스마트토이는 말 그대로 장난감의 ICT 융복합 기술을 접목한 것들입니다.
네, 완구뿐만이 아니라 블루투스 스피커와 같이 기존 제품의 ICT 기술을 접목한 전자 제품들을 모두 스마트토이라고 하는데요. 최근 들어 스마트토이 산업이 차세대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스마트토이 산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집중 육성하기 위한 첫 발을 내디뎠다고 합니다. 장진철 기자의 보도입니다.
엘이디 램프로 표현한 심장이 깜빡거립니다. 이윽고 폐가 움직이고 팔도 움직입니다. 코딩 기술을 접목해 신체의 움직임을 구현한 교육용 스마트 토이입니다. 움직이는 순서와 빠르기 등 모든 동작이 코딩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이처럼 스마트 토이는 기존 완구에 코딩과 ICT 기술을 접목한 차세대 장난감입니다. 여기에 엔터테인먼트 요소가 반영된 다양한 전자제품까지 영역을 확대할 수 있어 미래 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춘천에만 스마트토이 관련 기업만 사십 곳에 달합니다. 이들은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지만 시제품 개발은 엄두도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공업용 쓰리디 프린터와 같은 수억 원이 넘는 고가의 장비를 갖추기가 벅차기 때문입니다.
초반에 사업화에 따른 시제품 개발 비용도 많이 들어가는 실정이고, 그래서 그런 시제품 개발하는 데 있어서 그리고 원천 기술을 확보하기 위한 연구 관련된 비용도 많이 좀 열악한 상황이죠.
도내 스마트토이 관련 기업들의 이 같은 어려움이 해소될 전망입니다. 도내 스마트토이 산업을 이끌어갈 스마트토이 비즈센터가 이곳 춘천 강원정보문화진흥원의 문을 열었습니다. 센터에는 수억 원이 넘는 쓰리디 프린터를 비롯한 시제품 개발에 필요한 산업용 전문 장비 칠십여 종이 마련됐습니다. 지역 스마트토이 관련 업체와 ICT 관련 기업들에게 장비를 제공하고 관련 연구도 함께 진행할 계획입니다. 강원정보문화진흥원은 레고랜드 코리아와 토이로봇관 등 지역 테마파크를 통해 전시와 판매와 함께 전문 인력 양성에도 박차를 가하기로 했습니다.
시제품을 이곳에서 만들고 지역의 산업단지에서 제품들이 개발되고 만들어진 제품들은 지역의 테마파크에서 활용될 수 있게끔 저희가 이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있어요.
이를 시작으로 스마트토이 클러스터를 조성해 춘천을 전국 스마트토이 산업의 중심으로 만들 계획입니다. 춘천이 차세대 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스마트토이 산업의 메카로 자리매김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진철입니다.